아, 글렀어. 오백 원으로 뭘 할 수 있겠어. 이번 여름도 더워서 말라 비틀어지는 수밖에 없어. 으아.
빠빠라빠라바. 더울수록 시원한 맛 역시 빠삐코. 얼여름 더위는 빠삐코에 맡겨. 빠빠라빠삐코. 빠빠라빠삐코.
그래, 그거야. 어. Sun from nine ninety-nine to twenty twenty. 내가 왔다. Are you ready? 빠삐코 더울수록 시원하면 더 커. 빠삐코 다른 것들보다 커. 빠삐코 우승 상금은 나의 것. 빠삐코 쭈쭈바 명맥을 지켜. 빠삐코 근본 메이커 크기 많이 커. 어, 어, 빠삐코 like later 아님 페이커. 오메 시원한 거 우리 동네 가격 오백 원. 내 돈 내고 샀어. 너무 좋네. 가성비 삼십구 년 전통 근본. 아.